안녕하세요. 캔도TV의 크리브입니다. 오늘 올라간 윙건담 제로의 빠조, 자, 빠른 조립이 올라왔죠. 자, 오늘 영상은요, 조립을 했으면 가조한 상태에서 도색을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패널 라인을 어떻게 그릴 것인지 그거를 이제 계획을 잡으려고 하는데, 워낙에 분할하고 그 다음에 외장 장갑의 이 디테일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패널 라인 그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여기 허벅지 장갑 쪽 이쪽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기존에 그려져 있는 이 패널 라인 리파인 작업만 조금 해주면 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도색은 3색으로 도색을 할 건데, 저 보통 3색 할 때는 화이트 중에서도 그 MS 모빌 슈트죠. MS 화이트로 나오는 그 군제 건담 라카가 있어요. 그거하고 그다음에 군제 미스터 합의에서 나오는 라이트 그레이, 그리고 뉴트럴 그레이 세 가지로 진행을 하게 될 거고, 아마 워낙에 좀 깨끗한 그 화이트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기체다 보니까 뉴트럴 그레이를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 이렇게 좀 작은 부분, 작은 파츠 쪽, 작은 부분이나 이쪽, 여기 이렇게 발목 쪽, 장갑 쪽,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분할되어 있는 곳 중에서 한 군데 정도, 요 정도만 분할 도색을 해주면 꽤 괜찮은 도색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프레임은 여기 윙건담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 지금 프레임 파츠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보이는 라인 이렇게 좀 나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이 포인트 도색이 들어가면 굉장히 좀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바깥으로 드러나는 분할되어 있는 이런 파츠들, 그런 부분을 좀 다른 색깔로 도색을 해보려고 그러는데, 내부 프레임 같은 경우는 타미야 라이트 건메탈이 좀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좀 분할해서 도색을 해줄 파츠는 군제 골드가 될 것 같습니다. 골드로 조금 조금씩 칠해주고, 라인 쪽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보이는 그 부분, 여기는 그 에나멜로 티타늄 골드죠. 티타늄 골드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만 이렇게 도색을 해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다리 도색은 그런 식으로 하고, 일단은 패널 라인을 한번 잡아 보려고 그러는데, 이쪽보다는 지금 필요한 부분이 허벅지 라인 쪽이니까 이쪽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패널 라인 제가 올려드린 영상 보시면 그 파츠 안에 있는 그런 모서리 같은 부분을 포인트로 잘 잡아서 이어가시면 굉장히 좀 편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대칭으로 패널라인 그리시기에도 굉장히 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스케치를 잠깐 좀 해보면 뭐 이 정도로 한번 해볼까요? 지금 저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선을 딸 건데, 여기 패널라인 그 패널 라이너로 이렇게 긁으려고 하면은 굉장히 좀 힘들어요. 왜냐면 이렇게 굴곡이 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굉장히 힘든데, 여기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 아마 따라 하시면 굉장히 좀 쉽게 느끼실 수 있을 건데, 여기 어떻게 쉽게 하냐면요, 아트나이프 이용하시면은 굉장히 쉬워요. 여기 이제 자 보시면은 요 모서리까지만 패널 라인을 넣어주면은 요쪽에서 요쪽 이어지는 부분하고 이렇게 좀 쉽게 넘어갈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그냥 꾹 눌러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굴곡 있게 이렇게만 눌러주셔도 패널 라인이 들어가요. 이쪽에 이렇게 이쪽을 그냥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기만 하면 이쪽에 패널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그 패널 라이너로 그어주게 되면 굉장히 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라인을 잡아 주시면 이런 굴곡진 부분에서 실수 없이 넘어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라인까지, 라인만 꼭 눌러 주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쪽은 패널 라인이 쉽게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쪽 끝에 부분, 여기 모서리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이렇게 둘렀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야 대칭 잡기가 굉장히 수월해질 수 있으니까 제가 올린 영상 한번 보시면서 그 포인트 잡는 거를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은 패널 라인 그리는 게 굉장히 좀 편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라인 조금 더 와서 여기 이렇게 교차되는 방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이쪽 라인은 여기까지만 잡겠습니다. 딱 여기 이쪽 허벅지 뒤쪽, 파츠 뒤쪽 부분 여기 딱 요게 3mm 짜리거든요. 3mm 정도만 대칭으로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쪽 패널 라인을 그어줄 거예요. 그어줄 때는 정말 힘을 정말 빼주셔야 돼요. 힘 정말 빼서 처음 한 3번, 4번 그 정도는 정말 힘 빼서 그어주신다 생각을 하셔도 돼요. 이게 정말 약한 스크래치에도 이게 파츠가 다 자국이 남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충분히 패널 라인 그리시는데 패널 라인 요 날이 지나가는데 충분하게 자리를 잡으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까 그 아트나이프 지나갔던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도 패널 라이너를 이용해서 그어주시면 조금 더 넓게 라인이 파지면서 패널 라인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완성이 됐고, 자, 이쪽은 패널 라인이 이렇게 넘어와서 이쪽 바깥 부분하고 이렇게 연결 짓도록 그렇게 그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여기 굴곡진 부분이기 때문에 아트나이프를 이용을 할 거고요. 이런 식으로 아트나이프를 이용해서 끝부분을 꾹 눌러주시는 느낌으로 그렇게 가시고, 반대편도 지금 진행을 해주시면 나중에 반대편 작업하기 좀 편하겠죠. 반대편 역시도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이거 하실 때 진짜 손은 안 다치도록 정말 조심하시고, 아트나이프가 굉장히 날카로운 거 많이들 아시죠? 이렇게 해서 끝부분을 잡아줬습니다. 보이시나요? 이쪽에 이렇게 살짝 살짝 지금 나이프 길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이쪽 기준을 잡아가지고 대각선 패널 라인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아랫부분, 파츠 아랫부분 이 부분에다가 길이 맞게 붙인 다음에 패널 라인을 넣어줄 거예요. 여기 이것도 역시 정말 약하게 힘을 다 빼서 살살 그어주시다가 길이 선이 자리가 잡혔다 싶으면 그때부터 조금씩 힘을 넣어서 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 라인 바로 들어 하다가 어느 정도 길이 생겼으면 그때부터는 조금 힘을 넣어서 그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모서리 같은 곳에 이런 찌꺼기들이 많이 쌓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하고 그 다음에 반대편에서도 한번 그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모서리 잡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한번 떼볼까요? 이때 보시면 이렇게 패널 라인이 사이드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까 굴곡진 부분 패널 라인으로 살살 긁어주시면 굴곡진 부분도 아주 편하게 작업하실 수가 있고요. 좀 한번 지워볼까요? 패널 라인이 잘 들어갔습니다. 이쪽 대각선은 저는 이게 패널 라인 가이드의 아래쪽 부분을 이쪽 모서리에 맞췄고요. 그 다음에 위쪽 부분은 여기 위쪽 모서리 거기에 길을 잡고 위쪽에서 라인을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한쪽 패널 라인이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깔끔하게 실수 없이 패널 라인 한쪽이 마무리가 됐어요. 자, 그러면 왼쪽을 할 건데 대칭면이죠. 그 대칭을 어떻게 했는지 그거를 잘 생각을 해가면서 대칭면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었는데 좌우 대칭이 맞죠? 이런 식으로 포인트 지나가는 부분들 잘 잡아서 해주시면 좌우 대칭 맞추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패널 라인도 그려주도록 할게요. 아까 이쪽에서는 이쪽 패널 라이너 가이드에 이쪽 위쪽 라인을 여기 모서리 맞췄고 아래쪽은 여기 모서리 맞췄죠. 동일하게 가시면 됩니다. 이쪽도 위쪽 라인하고 위쪽 모서리, 그 다음에 아래쪽 모서리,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기준선을 맞춰주시면 대칭이 맞겠죠? 자, 이 상태에서 또 그어줄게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허벅지 앞쪽 파츠의 패널 라인 1차적으로는 다 그려놨고요. 그 다음에 2차적으로는 좀 두꺼운, 저는 지금 0.6mm짜리 쓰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0.6mm짜리 포인트로 이렇게 좀 두꺼운 홈을 좀 파주면서 그런 식으로 좀 옆쪽에 추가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허벅지 뒤쪽 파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어놨는데요. 이거 역시도 대칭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칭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반대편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파츠 연결을 하면 이런 식으로 패널 라인이 그어졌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0.6mm 짜리 패널 라인을 이용을 해서 이쪽 부분 여기다가 포인트를 하나 주려고 그래요. 이것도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죠. 포인트로 0.6mm 짜리 하나 긋는 거는 그렇게 길게 안 그으셔도 돼요. 그래서 진짜 포인트이기 때문에 작게 보일 듯 말 듯 하지만 좀 이 포인트로 좀 두꺼운 홈을 하나 파주면서 파츠 하나 자체가 굉장히 좀 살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길이를 적당하게 해서 저는 지금 이쪽 끝에다가 패널라인 가이드를 좀 맞추고요. 이 정도 길이로 파줄 거고, 가장 좋은 거는 바깥쪽 그 넓은 면도 삐져나가지 않게 이쪽 면도 패널라인 두께 정도만큼 해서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그러고 긋는 것이 가장 안전하긴 해요. 사이즈가 거의 맞죠? 이런 식으로. 요것도 역시 처음부터 힘을 많이 주시면 안 되고 진짜 살살 힘을 많이 뺀 상태에서 많이 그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파였다 싶으면 반대쪽으로, 이쪽에 찌꺼기들이 많이 쌓이기 때문에 이쪽 면 반대쪽에서도 한번 그어주시면 찌꺼기도 없어지고 균일하게 홈이 파여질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여기다가 이렇게 또 막 패널라인 가이드를 잘라서 붙이면 굉장히 귀찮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상태를 그대로 떼어요. 그대로 떼어가지고 다른 쪽에 붙입니다. 이렇게 떼어서 그냥 반대편에다가 붙이고 작업을 하죠.
자, 이렇게 해서 패널 라인이 끝이 났는데요. 저는 이제 여기다가 홈을 하나 좀 파주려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 부분을 이제 홈을 좀 파줄 건데, 이게 이 파주게 되면 속에 있는 그 프레임 부분이 이제 보이게 되거든요. 이제 그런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쪽에다가 한 5mm? 5mm 정도? 5mm, 한 5mm 좀 넘을 것 같네요. 한 요 정도 길이의 홈을 좀 파주려고 합니다. 요거는 줄인데 요거 다이소에서 아주 저렴하게 구매한 줄입니다. 모형용 줄은 아니고요. 하실 때도 좌우가 대칭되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이런 식으로 가운데다가 딱 맞춰서 아트나이프로 자국을 좀 내주겠습니다. 일정 깊이로 자국난 부분을 아트나이프로 좀 파주고요. 파주지 않으면 그냥 줄로 밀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파준 상태에서 작업을 하는 게 아주 수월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파주면은 홈이 약간 좀 들어가 있죠. 이렇게 해서 나중에 프레임에다가 끼웠을 때 속에 있는 프레임이 좀 비쳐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디테일 효과이기도 하고요. 조금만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여기다가 한번 다리에다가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끼우시면은 이쪽이 조금 더 파지면서 안쪽 프레임이 노출이 되죠. 이런 효과를 내실 수 있으니까 이것도 잘만 사용하면은 디테일업 효과에 굉장히 좋습니다. 다리 오늘 허벅지 부분, 패널 라인, 그리고 포인트, 그 다음에 이쪽 부분 그 속에 프레임이 보이도록 이렇게 절단해주는 그런 디테일업까지 오늘 세 가지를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패널 라인 이쁘게 잘 나왔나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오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